자, 저희가 오늘 이분을 모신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다.
네.
바로 지난주 일요일이죠. 드디어 스플릿 그룹 A, 그룹 B로 나눠졌는데요. 본격적인 스플릿 전쟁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십육 라운드까지 경기를 정리하고 또 앞으로 그룹 두 그룹 간의 전력을 아주 깊이 있게 분석하기 위해서 이분을 모셨습니다.
네.
자, 먼저 이제 본격적인 얘기 들어가기 앞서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칠 위 자리를 두고 부산, 성남, 제주가 아주 치열한, 마지막까지 치열한 싸움을 펼쳤는데요.
음.
그 경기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네, 아, 이제 그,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서 포항과 부산, 그 다음에 경남과 성남이 이제 박빙의 승부를 펼쳤는데, 또
다들 어떻게 보셨습니까? 네.
음.
네.
재밌는 건, 이 이제 승부를 펼쳤던 부산과 성남이 모두 이상윤 위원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어떻게 연결?
<laughs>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치로 생활을 했고, 성남
네.
그렇죠.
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생활을 했는데,
어. 네.
데뷔를 했었고.
어디를 응원, 응원하셨나요?
<laughs>
저, <laughs> 저 부산을 응원했어요.
<laughs>
응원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어.
네.
어, 그랬어요?
성남은 왜 안익수 감독님들을 그렇게 싫어하시는 거예요?
아, 싫어, 아, 싫어하는 건 아니고, 어, 어쨌든 경쟁력 있는 두 팀이에요.
<laughs>
네.
네.
어, 사, 상위 그 A그룹에 속해도 어, 충분히 좋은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인데
음.
네.
그 순위, 순위대로 가야죠.
음.
아, 그렇구나.
예.
아.
골득실에서는 부산이 앞서 있었고 다득점에서 성남이 앞서 있었는데
예.
네.
성남이 이제 두 골 차로 이제 경남을 잡았으면 올라가는 거였거든요.
음.
그런데 이제 오히려 이제 포항과 부산의 경기에서 박용호 선수가 극적인 결승골을 기록하면서
네. 아.
음.
부산이 이제 그 상위 스플릿 이제 그룹 A 진출에 막차를 탔습니다.
그래요.
그렇습니다.
예. 자, 그리고 또 다른 게임.
정,
네.
경남하고 성남의 진짜 이 박빙.
그러니까요. 아,
네.
아, 성남 입장에서 정말 안타까웠어요.
너무너무 아쉬웠을 것
승점도
네.
같아요. 네, 네.
같은데 자기네는 팔이고.
네.
얼마나 슬퍼.
그러니까 박용호 선수가 이제 그 골을 넣고 거의 이제 뭐 올라갔다고 봤을 때 성남이 한 골만 더 넣었으면 또
예.
아,
아.
뒤집히는 거였거든요.
그러니까요.
음. 경기 막판에 이제 황의조 선수가 골키퍼 일 대 일 찬스를 맞았는데 거기서 허공으로 이제 공을 날리고 말았습니다.
아,
그러면서 성남이 이제 그룹 B로 떨어지게 됐죠.
음. 아.
그렇습니다. 정말 성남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아쉬운 그런 경기였을 것 같은데, 현재 성남을 제외하고 모든 수도권 팀들이 다 스플릿 그룹 A에 올라갔습니다.
수도권 팀, 예, 예, 그렇죠.
자, 그러면 이제 정리하는 의미에서 그럼 시즌 초부터 현재까지 각 팀들, 수도권 팀들의 전력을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
음.
네, 일단, 어, 서울부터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
네.
네.
서울이 시즌 초반에 정말 안 좋았어요.
아,
어, 팔 라운드 대구전에서 첫 승을 거둘 만큼, 어, 좀 출발이 좋지 않았는데 이후에 상승세를 타-, 타기 시작했습니다.
네.
그래서 칠월부터 지금까지 패가 없어요.
네.
어, 최근 열 경기에서 팔 승 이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어.
정말 뭐 대단한 그런 상승세죠.
예.
네.
이 수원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에 정말 기복이 심했는데 특히 이제 정대세 선수가 부상을 당하고 이제 스테보 라돈치치 선수가 팀을 떠나면서 굉장히 또
네.
음.
롤러코스터 행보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인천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부터 공길 매직이라고 하죠.
네.
이제 김보길 감독의 그런 역량에 힘입어서 이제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이후에 약간 이제 뭐 심판 판정 문제라든가
<laughs>
아, 그렇죠.
이런 것들에 이제 좀 불거지면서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고, 성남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좀 안 좋은 분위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또 이제 뭐 최근 들어서는 이제 뭐 매각설까지 나, 나오면서 이제 뭐 팀이 어수선한 분위기였지만
네.
음.
막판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경기를 보여줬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상윤님은 이번 그럼 정규리그 이 수도권 팀들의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하고 계십니까?
네. 음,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는 최용수 감독이 또 디펜딩 챔피언이었잖아요.
네.
네.
음.
어, 조금은, 어, 에, 어, 아챔에서도 첫 라운드였죠.
네.
장수와 경기에서 오 대 일 대승을 만들면서 정말 그 디펜딩 챔피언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첫 경기였죠.
네.
포항과의 경기에서 그 홈에서 이 대 이 비기, 비기면서 선수들이 어떤 그 자신감은 갖고 있었는데
네.
음.
뭔가 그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을 계속 보여줬어요. 근데 그러면서, 어, 시간이 좀 지나면서 에프씨 서울이 가질 수 있었던 모든 장점을 극대화시켰던 것 같아요.
네.
네, 네.
그 중심에는 뭐 김용대 골키퍼의
음.
네, 그렇죠. 네.
초반에 흔들린 모습 보여줬습니다만 살아나면서 상당히 좋았고, 그러니까, 어, 딱히 말하면, 어, 그러니까 점차적으로,
네. 다 좋았네요. <laughs>
<laughs> 에프씨서울 너무
점차적으로,
네.
왕팬 아신가?
아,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그 팀의 그 선수들이 그 자신의 그 기량을 보여주고 이제
<laughs> 네.
음.
네.
헌신적인 플레이죠.
예.
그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살아나면서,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한 덩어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최용수 감독의
아.
예.
리더십이
어.
아.
발휘되면서, 어, 그 상승세를 보여줬던
예.
네.
음.
그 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사실 초반에도 이제 경기력이 나쁘진 않았는데 이제 막 좀 운이 안 좋다던가 아니면 막판에 한 번 흔들리면서 이렇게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
음. 네.
이제 그걸 한 번 끊어내니까 그
네.
음.
이후부터 이렇게 뭐 줄곧 연승을 탄 것 같아요.
음.
지금 포항을 비롯해서 열네 개 팀, 그룹 A와 그룹 B로 나눠져서 각각 두 가지 다른 운명을 가지고 경쟁하게 됐습니다.
네.
그룹 A는 이 리그, 리그 일 위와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출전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리게 됐고요. 또 그룹 B는 강등권 탈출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요. 오늘 세 분께 여쭙겠습니다. 누가 우승할 것 같나요?
아, 우승.
네.
네.
야, 요거 아주 조금 심각하게
<laughs> 누가 우승할 것 같아요?
네.
고민을 좀 해야 되는데,
네.
음.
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 앱서울을 들고 싶지만 저는 어우, 전북.
네.
음.
아, 네.
오.
어, 전북 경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.
네.
인천 이 대 영으로 잡았을 때 너무 잘하는 거예요.
네.
인천이 어, 이렇게 그냥 몰락하나?
네.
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.
네.
이동국 선수가 사실 부상으로 좀 빠져있는데 케빈 선수의 헤딩 능력은 제가 봐서는 어, 최고예요, 최고.
네. 거의 방학개비 수준이죠, 방학개비. <laughs> 예.
예, 그리고 뭐 티아고 선수도 와갖고 또 요번에 또 골 넣어줬잖아요.
음.
그래서 외국인 용병 선수가 워낙 잘해주기 때문에 아마 전북이 일 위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, 저는.
예.
음.
아.
어때요?
저는 tbs 저거 그 에프씨 서울, 어, 전담 그 해설가 아니겠습니까?
예.
네.
예.
전 최용수 감독 좋아합니다. 저
아, 이게,
어, 앱서울.
에프씨 서울 좋아하고요.
아, 예.
아, 에프씨서울 우승할 것 같아요.
그 완벽한 스쿼드입니다.
인생을 살 줄 알아.
<laughs>
예.
지금 저기 국대로 너무 많이 빠져나갔는데 하재석
아.
예.
<laughs>
음.
빠져나갔죠, 고요한 빠져나갔죠, 윤일록 빠져나갔죠, 케빈도 자, 아 저기 저기 <laughs> 데얀도 자기 나라 지금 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한 두 게임 전적은 전력 누출이 좀 있어요.
네.
어.
누수가.
어쨌든 초반에 에, 아마 쉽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
예. 네.
그리고 부산과의 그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.
네.
하지만 또 최용수 감독의 그 형님 리더십, 그리고
네.
어.
나머지 있는 선수들도 그 선수 못지않게 잘하고 있고요. 또 제가 어드바이스 합니다. 자, 누구, <laughs> 누구 놔야 되고, 자, 누구의,
아. 아.
아.
자, 그런 어떤 서로 간의 그 뭔가 그, 어, 제가 또 도움을 주는 서브 역할을 잘하기 때문에
어.
아.
저의 힘이 아마 최용수 감독에게
그러면
아.
큰 기가 될 것 같습니다.
성남 쪽에 어드바이스 안 하시나요?
<laughs> 야, 여보세요. 아, 여기 왜 이래? 여기, 저 방금 못할 것 같은데.
아. 자, 그렇다면은 이상윤 해설위원님께서는 이제 에프서울을 딱 지정을 해주셨고, 이제
에프씨 서울. 네.
음.
네.
김현애 기자.
아, 어, 지난 시즌 끝나고 포항의 과메기 얻어먹은 제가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예.
포항이 우승합니다.
어, 포항.
네, 뭐 아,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비가 강하다.
어.
예.
음.
그리고 이제 항상 누군가 빠져나가면 이제 메워줄 선수들이 있다. 그리고 이제 그 부산전에서 보듯이 이제 김은중 선수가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을 했다.
예.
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는 포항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
음.
음.
그런데 저 포항 같은 경우는 저기 초반보다 체력적인 부담을 많이 느끼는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.
생각을 합니다.
음.
그렇게 따지면 이제 서울은 지금 챔피언스 리그를 하기 때문에 예, 뭐, 아, 뭐 포항이 뭐 그런 체력적으로
예. 아, 그런 건가? 어.
네.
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지금 이렇게 갑론을박하고 있는데 제가 올 시즌 리그 전적 상위 일곱 팀 간의 올 시즌 리그 전적을 준비를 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.
네.
어.
근데 생각보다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.
그래요?
네.
네, 지금 부산, 울산, 전북, 인천, 수원, 포항, 서울 이렇게 일곱 팀 간의 시즌 전적을 분석해봤는데 의외로 지금 부산이 가장 승점이 높아요.
네.
육 승 이 무 사 패로 승점이 가장 높습니다.
네. 대인배죠.
저 부산으로 바꿀래요.
그러니까 강, 강, <laughs>
<laughs> 잠시만요. 저 부산으로 바꿀래요.
강팀의 강한 팀이죠, 부산.
네, 강팀이 강했기
와.
아.
때문에 우승 경쟁에도 저는 충분히 뛰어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
음.
그러면 이제 부산을 꼽으시는 건가요?
들어요. 아, 하지만 <laughs> 저는,
네.
성남 좋아했거든.
어, 제가 좋아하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제가 좋아하는 김신욱 선수가 있는 울산이
아.
아,
또,
아,
울산.
예, 멋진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근데 부산도 지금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
예.
지금 일곱 개 팀들은 다 우승 가시권에 다 있어요.
네.
네.
네, 사실,
예.
그렇죠. 네.
예.
승점 차도 그렇게 많이가 안 나요, 지금.
맞습니다. 뭐 부산이 지금 칠 위로 사십 점이잖아요.
예. 예.
뭐 F, 어, 포항과의 사십구 점, 아홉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서로 물리고 물릴 수밖에 없어요.
사십구 점. 예. 음.
네.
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충분히 부산까지도 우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.
그렇죠.
네.
음.
네, 순위 싸움과는 별도로 이제 선수 개인들 간의 이제 기록 싸움도 대단합니다.
네.
지난 라운드였죠. 전북전에서 K리그 선수 최초로 일곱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한 선수가 있습니다. 바로 에프씨 서울의 데얀 선수죠.
아.
네, 어, 대, 어, 이 전까지 이제 김도훈 코치가 여섯 시즌 연속 이제 두 자릿수 득점의 기록을 갖고
아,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웠어요.
음흠.
있었는데, 데얀 선수가 이제 이 기록을 깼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일곱, 일곱 시즌 연속을 이제 기록하게 됐거든요.
네.
어, 지금까지 K리그에서 이백이십일 경기에 나서서 백삼십이 골을 기록하고 있어요.
오.
와.
외국인 선수 최다골입니다. 그래서 이 선수는 이제 매번 이제 골을 기록할 때마다 새로운 역사를 쓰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
네.
음.
새로운 이제 뭐 기록 갱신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렇습니다. 아, 오늘 말이죠.
네.
특별한 분 이상윤 해설위원님을 모셨는데, 야, 질이 달라지네.
아니.
어?
아, 그러니까요.
그 전에 약간 낮았어. 어?
음.
사실 저도 이런 진지한 축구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 못 봐줘서 제가 못 하고 있었어요.
예. 아, 그런 거야?
네, 오늘 너무 바...
아, 그런 거야? 아, 나는 맞춰줬는데 얘가 문제야.
아, 오늘 너무 반, 반가운 분이 와갖고 아, 축구
아니요.
예.
얘기를 정말 진솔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.
아,
네.
음.
그래요. 우리 저 이상윤 해설위원님 어떠셨어요, 오늘 녹화?
예. 아, 제가 조금은 제가 준비한 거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축구 이, 이 콘텐츠가 조금 더 이렇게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네. 예.
아, 네, 네 명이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
네.
앞으로도 <laughs> 오늘, <laughs> 오늘도 아, 정말 이렇게 뜻, 어, 뜻깊은 자리죠.
<laughs>
예.
네.
예, 축구 그 선수로서 또 이제 해설가로서의 저, 저희 어떤 본연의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조금은 깊이 있게
음.
네.
좀 더 어, 상세하게 에, 좋은 정보를 많이 전달해 되, 드려야 되는데 조금 아쉬움이 남으면서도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<laughs> 또, 또 tbs 해설하는 이상윤으로서 또 우리 팬들이 정말 좋은 유쾌하고 상쾌하고 즐거운 해설할 수 있게끔.
네. 아. 예. 네. 네.